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천시정뉴스 김세진입니다. 시민이 먼저입니다. 사천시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중학교 신입생에게 지원하던 교복 구입비를 올해부터는 고등학교 신입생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사천시에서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 학년 전학생을 포함한 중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을 대상으로 교복 구입비를 지원합니다. 집중 신청 기간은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지원 대상은 사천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고 교복을 입는 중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으로 일 인당 삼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관내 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은 해당 학교에서, 사천시에 주소를 두고 있지만 관외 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사천시 새마을회 공로패 및 재임 기념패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십일 송도근 시장, 이삼수 시의회 의장, 안화영 경상남도 새마을회장 등 관계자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된 이번 행사에서는 안화영 직전 사천시 새마을회장 등 회장단 사 인에게 시장 공로패가, 읍면동 전직협의회 부녀회장 열다섯 명에게는 각 단체별 재임 기념패가 수여되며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농림축산식품사업 예산 신청을 위한 사천시 농업농촌식품산업정책심의회가 지난 십이일 열렸습니다. 사천시 농업농촌 및 식품산업정책심의회는 송도근 위원장을 비롯해 농업 관련 기관단체장, 농업인 단체장, 농업인 등 서른 명으로 구성돼 있으며 매년 분과위원회별 심의를 거쳐 다음 해 농식품사업 예산을 신청합니다. 이날 심의회에서는 농업정책을 비롯한 친환경 농업, 축산, 유통, 기반정비, 산림분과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도 농식품부 사업으로 마흔아홉 개 사업, 총사업비 오백사십팔억 구천구백만 원을 확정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시청 앞 노을광장에서 사랑의 헌혈 행사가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개인과 단체 헌혈자가 감소해 적정 혈액 보유량이 현저하게 부족해진 위기 상황 속에서 혈액 수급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개최된 이번 행사에는 사천시 공무원과 지역 주민 마흔여덟 명이 참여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헌혈에 참여해준 직원들과 시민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앞으로 헌혈 문화가 더 확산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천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제십사 회 사천농업대학 신입생을 공개 모집합니다. 모집학과는 양념채소과, 약용작물과 두 개 과정으로 사월 이일까지 학과별로 서른 명씩 모집합니다. 양념채소과에서는 고추, 마늘, 부추, 생강 등 양념채소 재배 기술을, 약용작물과에서는 하수, 지황 등 유망한 약용작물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합격자는 사천농업대학 신입생 선발 기준에 따라 선발해 사월 십삼일 최종 발표됩니다. 응시 자격과 세부 일정은 사천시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농업기술센터 미래농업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임산부와 영유아의 건강을 위한 이천이십일 년 영양플러스 사업 대상자를 연중 모집합니다. 영양플러스 사업은 임산부와 영유아에게 보충식품을 제공하고 체계화된 영양교육과 상담 서비스, 정기적인 영양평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업 대상자는 관내 거주하는 임산부와 영유아로 대상자로 선정되면 맞춤형 보충식품을 배송받고 월 일 회 영양교육과 영양상태 변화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양플러스 사업 대상 자격과 신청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사천시 보건소 영양플러스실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사천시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